간염은 괜히 생기지 않습니다. 아, 괜히 생기는 경우도 있네요. 왜 생기죠? 안녕하세요. 명의의 처방전 구독자 여러분, 저는 세브란스 병원 소화기내과 김도영입니다. 코로나가 장기화되면서 집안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어, 소화불량 호소하는 환자들도 늘었더라고요. 어, 마스크를 끼고 운동해야 되는 어려움은 알지만 식사 후에 어, 가벼운 운동이라도 꼭 동네 한 바퀴 돌면서 생활을 하는 것, 이것이 소화불량 해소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난주 에피소드에서는 만성염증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어, 염증을 다룬 이유가 간염을 위해서였다는 거 혹시 눈치채신 분들 있을까요? 자, 그럼 이제 간염의 세계로 같이 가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염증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잖아요. 염증이라는 게 뭐였죠? 외부 요인, 그러니까 어, 세균이나 바이러스 같은 미생물, 어, 독소, 어, 화학물질, 이런 외부 요인뿐 아니고 자가 면역 질환 같은 내부적인 요인에 대해서 우리 몸속에 혈액을 돌아다니는 면역세포 또는 염증세포가 내가 아닌 남을 인지하고 어, 나를 지키기 위해서 외부 물질 또는 자가 면역의 원인에 해당하는 물질에 대해서 공격을 하는 것, 지극히 정상적이고 생리적인 반응이다. 그런데 과도한 염증 반응은 우리 몸의 세포, 조직, 또 장기에 피해를 입힐 수 있다. 어, 염증은 급성 염증하고 만성 염증으로 나눈다고 말씀드렸죠. 급성 염증은 육 개월 안에 해소되는 염증이기 때문에 어, 세포나 조직, 장기에 어떤 피해가 많지 않습니다. 어, 원래대로 돌아올 수도 있고요. 하지만 만성 염증은 육 개월 이상 장기간에 걸쳐서 염증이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세포, 조직, 장기의 피해가 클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몸에서 만성염증은 뭘 가져온다고요? 섬유화라는 거를 불러온다. 섬유화가 일어나는 대표적인 장기는 간, 췌장, 폐입니다. 간염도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평화로운 간에 무엇인가가 침범이 일어났다 하면 우리 몸에 혈액을 돌던 염증세포가 어, 외부 요인, 뭐 내부 요인도 마찬가지지만 물리치기 위해서 간으로 모여듭니다.
간은 전쟁터요. 이게 바로 전쟁인데 간염이 바로 어, 이렇게 나타나는 겁니다. 급성 A형 간염이나 독성 간염 같은 경우는요, 어, 급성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해결이 돼요. 어, 적이 이기든 내가 이기든. 적이 이기면 간이 완전히 망가지는 거고, 내가 이기면 간은 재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깨끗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만성 비형 간염 같은 만성 간염은요, 싸움이 오래 지속되기 때문에 이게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지방간이 뭐죠? 복습도 해볼까요? 지방간의 정의는 간 중량, 무게의 오 퍼센트 이상을 지방, 기름이 차지할 때 이걸 지방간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지방간 자체는 별 문제가 없고, 지난 시간에 현미경 사진 보여드렸죠? 어, 간세포 안에 지방이 끼게 되면 둥글둥글한 지방이 허옇게 보이면서 간을 뚱뚱하게 만든다. 어, 지방간에도 염증이 찾아올 수가 있습니다. 간세포 속에 있던 지방이 대사되면서 산화 스트레스라는 게 발생하거든요. 이 산화 스트레스 때문에 또 우리 몸의 혈액에 있던 염증세포가 간으로 또 찾아오게 됩니다. 어, 간에 무슨 일이 났다고 이제 신호를 받은 것이죠. 이게 바로 지방간염입니다. 자, 지방간은 기본적으로 육 개월 이상 지속되는 만성간 질환이기 때문에 지방간염도 만성간염일 수밖에 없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어, 간염이 오래되면 지방간염에서 역시 섬유화가 생길 수 있고, 섬유화가 심해지면 이게 또 간경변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방간염도 간경화로 바뀔 수 있다. 왜 생기죠? 너무 중요해서 계속 말씀드립니다. 간염은 괜히 생기지 않습니다. 아, 괜히 생기는 경우도 있네요. 자가 면역 간염이라고 하는 거는 아무 이유 없이 간염이 생기는 건데, 그 경우를 제외하고는 모두 요인이, 원인이 있습니다. 대부분 다 외부 요인입니다. 자, 세균, 바이러스, 심지어 아메바 같은 원충, 이런 미생물들이 우리 몸속에 침입을 하면, 특히 간에 침입을 하면 혈액 속을 돌아다니던 우리들의 호위무사, 염증세포들이 외부 물질들을 물리치기 위해서 간으로 모여들고 일대 싸움이 일어난다. 이게 간염이 되는 겁니다. 심지어 코로나 바이러스도 간염을 일으킵니다. 무섭죠? 이 적군, 바이러스, 세균, 미생물과 아군, 염증세포, 면역세포들의 일대 혈전에서 우리 아군이 이기면 간은 다시 전쟁터, 평화가 찾아오게 되고요. 재생하기 때문에 원래 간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적군이 이기게 되면 간은 간부전과 같은 심각한 상태에 빠지기 때문에 간이식이 필요하거나 사망할 수도 있다.
비형 간염 같은 만성 간염은요, 싸움이 오래되다 보면 민초만 죽어나는 겁니다. 간세포가 계속 손상을 받는 거죠. 우리가 약을 먹거나 야생의 어, 약초, 뭐 버섯 이런 거를 복용하게 되면요, 뜻하지 않게 독성 간염 또는 약인성 간염에 걸리는 수가 있거든요. 모든 약물이라든지 식물, 약초 이런 걸 복용하면 소화관으로 들어오잖아요. 소장에서 분해되고 흡수되면 그게 다 간으로 올라오거든요. 간에서 이 물질들을 전부 다 대사시키고 해독을 시켜야 되는데 그 과정에서 뜻하지 않게 독성 물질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약인성 간염 또는 독성 간염을 유발시키는 겁니다. 아세트아미노펜 아시죠? 타 땡땡땡. 이 약물을 과량 복용하면요, 용량 의존적으로 간독성이 나타난다는 게 이미 너무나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간독성이 있다고 알려지지 않은, 간독성이 없다고 알려진 약물들도 어, 의학용어로 하면 idiosyncrasy라는 용어를 사용하는데 특이체질이에요. 우리말로 하면. 특이체질을 가진 분들한테서 간에서 해독이 되면서 뜻하지 않은 부산물이 나타나면서 이 부산물로 인해서 간독성이 나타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든 약은 다 안전하지 않다. 간독성을 일으킬 수 있다. 염증의 삼 대 신호가 뭐라 그랬죠? 붓고, 빨갛고, 아프다. 이 신호가 가장 잘 안 나타나는 장기가 어디라고요? 간입니다. 침묵의 장기 간에서는 염증 신호를 잘 내보내지 않습니다. 단지 피로감이 더 심해졌다, 소화가 잘 안 된다, 오른쪽 옆구리나 배가 좀 불편하다, 이런 증상, 미묘한 증상들만 나타나거든요. 간염이 걸렸다고 해도. 그래서 간염이 아주 심각해져서 온몸이 팅팅 붓고 복수가 찬다든지 황달, 눈이 노래진다든지 뭐 혼수가 생기는 이런 정도까지 돼야 이제 간이 나빠졌구나 이렇게 느끼는 분들이 의외로 많다는 겁니다. 간염 진단은 의외로 아주 쉽습니다. 지난 시간에 건강검진 결과표 보는 법 말씀드렸죠. 그때 어떤 어, 항목을 제가 알려드렸어요? 에이에스티, 에이엘티, 감마지티 이런 몇 가지 효소 알려드렸잖아요. 그 중에서 간염이 생겼을 때 가장 중요한 지표는요, 에이에스티, 에이엘티라고 하는 항목입니다. 자, 이 에이에스티, 에이엘티는 뭐냐면 어, 간세포 안에 들어있는 효소예요. 단백질, 아미노산을 우리 간에서 대사시키는데 이 효소가 어, 필요한 거거든요. 근데 간염이 생겨서 염증세포가 간세포를 공격하면 간세포가 깨질 거 아니에요? 그럼 간세포 안에 들어있던 이 효소들이 우르르 혈액으로 흘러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혈액 검사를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원래 정상이 삼십 미만이어야 되는데 급성간염, 만성간염도 마찬가지지만 특히 급성간염에서 이 수치가 엄청나게 올라갑니다. 수백은 기본이고요. 어떤 분들, 특히 급성 A형 간염 같은 경우는 수천, 만 가까이, 수만 가까이 올라간 분들도 많아요. 자, 이렇게 이럴 정도로 간세포가 깨지면 어떻겠습니까? 간 기능이 제대로 작동할 리가 없죠. 그래서 극심한 피로감, 전신쇠약감, 소화불량, 메스꺼움, 구토, 뭐 열, 이런 증상들이 안 나타날 수가 없는 겁니다. 댓글에 답변을 달아드리는 처방전 타임. 네, 오늘 첫 번째 질문 류진아님이 질문해 주셨습니다. 장염으로 엄청 고생한 적이 있는데 고개를 들 수 없을 정도로 증상이 심각해서 병원을 갈 수 없을 정도로 계속 앞뒤로 <laughs> 난리가 났다고 하시네요. 하루 지나고 가라앉더라고요. 약을 먹어도 바로 토하기 때문에 먹지를 못했어요. 이런 경우 최선은 무엇일까요? 예, 일종의 식중독 또는 장염인데요. 아, 제 경험을 말씀드릴까요? 제가 어릴 때 그 아이스크림 냉장고에 들어있는데도 아이스크림 먹고서 바로 네 시간 지나서 엄청난 구토를 해댄 적이 있습니다. 네, 그게 바로 식중독의 대표적인 증상인데, 아, 차가운 아이스크림이라고 할지라도 보관 과정에서 잠깐, 어, 실온에 놨을 때 바이, 박테리아가 들어간 거예요. 스타필로코커스라는, 어, 세균이, 어, 아이스크림에 또, 어, 자랄 수 있거든요. 그 세균이 입에 들어가서 바로 위에 감염돼 가지고 구토를 일으키는, 그게 바로 식중독, 구토를 일으키는 식중독이었고, 지금 사연 저기 질문 주신 분은 위아래로, 그러니까 설사도 하고 구토도 엄청나게 한 거 봐서는 이게, 어, 위에도 문제를 일으키고 아래쪽, 어, 소장이나 대장에도 문제를 일으키는 세균 감염이 됐을 거다. 그래서, 어, 그런 경우는 말씀하신 것처럼 굉장히 탈수가 심할 거 아니에요. 구토도 하고 설사도 하기 때문에. 그리고 약을 먹을 수가 없죠. 뭐 의미가 없죠. 먹으면 바로 구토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경우는 최선의 방법이 바로 탈수를 막아주는 수액요법이 최선입니다. 근데 병원을 <laughs> 못 갈 정도로 아주 기어다닐 정도로 심하다고 할 때는 본인이 어쩔 수 없이, 어, 물을 끓여서 뭐 따뜻한 미지근한 물을 조금씩 섭취하시는 것이 그 당시에는 최선의 방법입니다. 물론 시간이 지나면 그 세균이, 어, 위아래로 구토나 설사하면서 다 빠져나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다음날 바로 좋아졌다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원인이 되는 물질이 제거가 되면 증상이 없어지는데 그 동안이 힘든 거죠. 그 동안에는 가능하면 탈수가 되는, 노인분들이 그래서, 어, 세, 저, 설사 심하게 해서 돌아가시는 분도 있어요. 젊은 사람은 버틸 수 있지만 장염 잘못 앓으면 노인분들은 왜 감기만 알아도 돌아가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탈수돼서 돌아가실 수 있기 때문에 특히 고령 환자들은 이런 장염 앓았을 때 반드시 탈수에 유의하셔야 되고, 젊은 사람들은 어, 본인이 너무 탈수된 것 같다면 바로 병원 찾아가시는데, 병원도 못 갈 정도다 그러면 어, 가족분들이 물을 끓여서 조금씩 입에 어, 넣어주는 그런 방법으로 탈수를 막아야 됩니다. 두 번째 질문은요, 박준님이 해주셨는데, 급성 알코올성 간염에 대해서 알고 싶어요. 아버지가 엄청난 애주가라 걱정이 많아서요. 네. 자, 알코올성 간염은 쉽게 진단해서는 안 되는 병입니다. 자, 알코올로 인한 간질환을 한번 어, 쭉 말씀드려 볼까요? 가장 흔한 것은 알코올 간질환이라는 통칭으로 불리는데, 그 안에 뭐가 들어있냐면 알코올 간질환 안에 알코올 지방간이 들어있어요. 근데 알코올 지방간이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겁니다. 왜, 어, 비알코올성 지방간하고 똑같이 간에 기름만 끼는 겁니다. 염증 세포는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근데 그 단계를 지나서, 어, 알코올 간염이 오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의 특징은 뭐냐면, 원래도 술을 드시겠지만 단기간에 너무 엄청난 양의 폭주, 그러니까 예를 들어 하루 이틀 밥도 안 먹고 이십사 시간, 사십팔 시간 동안 계속 술 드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간염이 오게 됩니다. 간염. 그러니까 그냥 지방간이 아니고 몸의 염증 세포가 간으로 막 침범하는 거죠. 그렇게 됐을 때 나타나는 증상이 뭐냐면 간이 엄청 붓게 됩니다. 그래서 제 환자 중에 간이 골반까지 내려올 정도로 간염, 어, 간이 부은 환자도 있었어요. 어, 그, 그리고 열이 나요. 어, 염증 반응 때문에. 어, 보통 간염은 열이 잘 안 나잖아요. 비형 간염, C형 간염 다 열이 안 나는데, 알코올성 간염은 열이 나고 간이 부어있기 때문에 여기를, 어, 갈비뼈 아래를 만지면 굉장히 아파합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는 그 담낭도 부어있어서 잘못 병원 응급실 갔을 때 잘못 담낭염인 줄 알고 담낭 수술하는 경우도 있어요. 꼭 알아두셔야 될 게, 어, 단기간에 엄청난 양의 폭주를 했을 때, 어, 배가 아프고 열이 나고, 어, 간 부위를 눌렀을 때, 어, 통증을 느낀다. 어, 그러면 알코올성 간염이다. 원래 정확한 진단은 조직검사를 해야 알 수 있겠죠. 염증세포가 있는지 없는지는. 그래서 알코올성 간염이 있고, 이게 알코올 지방간 다음에 나타날 수 있는 거고, 알코올 간염 단계에서, 어, 금주를 하지 않으면 단기간에 도마, 돌아가시는 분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급성의, 급성, 어, 으로 알코올 간염이 아주 심하게 오는 분들은, 어, 한 달 내에 사망률이 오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그 심각하게 오는 경우에. 그 시기를 지나더라도 알코올 간염이 반복적으로 찾아오는 분들은 결국 어떻게 되겠습니까? 간 손상, 염증 후에는 뭐가 온다고요? 섬유화가 오죠. 그래서 알코올 간염이 오랫동안, 어, 반복되면 알코올 섬유, 간 섬유화, 알코올 간경화 이렇게 넘어가는 게 일반적이에요. 왜냐? 술을 잘 못 끊으시기 때문에 알코올 간염까지 온 분들은, 어, 결국 시간이 지나면서 알코올 간경변까지 넘어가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버님한테 꼭 말씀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간염의 기본적인 어, 사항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어 봤는데요. 언제든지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어, 댓글을 달아주세요. 어, 댓글 모아뒀다가 따로 시간을 할애해서 정성껏 그 댓글에 답변해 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명의의 처방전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간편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